이제 우리가 굉장히 앞으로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물론 뭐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문, 식을 볼 때 기본적인 어휘가 여기서 나오니까요. 오늘 잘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항식입니다. 다항식, 항. 항을 알아야겠죠? 항, 다, 많을 다자입니다. 항이 많다, 항이 많은 식이다 이런 뜻이고요. 그러면 항이 하나인 식도 있겠죠? 있습니다. 그걸 뭐라 그럴까요? 항이 하나. 예. 하나항식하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단항식입니다. 단항식. 예. 단항식. 항이 하나인 걸 단항식이라 그래요. 그럼 도대체 항이 뭐냐? 항이 바로 요겁니다. 항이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거, 곱. 그러니까 우리가 곱셈 기호를 생략하잖아요. 뭐 이를테면 우리 아까 계산한 뭐 식들 하나 예를 들어보면 칠 엑스 더하기 삼 와이 하면은 이걸 가만 보면은 이 친구들 칠 엑스는 곱셈 기호로 돼 있으니까 칠 엑스만 생각하면 이거 뭐야? 덩어리가 한 덩어리잖아. 아, 요런 걸 항 하나 그래. 항 하나. 그 다음 요거 플러스 삼 와이 이것도 항 하나라 그러죠. 얘는 항이 두 개짜리입니다. 칠 엑스 플러스 삼 와이. 그럼 요런 거 어떻게 될까요? 이게 마이너스 이 우리 아까 했던 뭐 x의 제곱 y 같은 거. 요런 거는 항이 하나예요. 다 곱셈으로만 돼 있잖아. 요 마이너스 빼기 아니냐고? 아니, 마이너스는 음수로 보면 되니까 요거는 항 하나로 보는 거죠. 요런 게 단항식입니다. 단항식. 예, 항. 뭐로 된 거? 곱으로만 이루어진 거죠. 예, 이게 바로 항입니다. 수 또는 문자의 수, 문, 수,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이 항이고요. 그죠? 그러니까 식은 식입니다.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 그러면 상수항은 뭐냐? 항 중에서 상수, 상수는 항상 숫자란 얘기야. 예, 문자가 없이 수로만 되는 게 상수항입니다. 잘 알아둘 평 상수항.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사 엑스 더하기 삼이다. 항 몇 개냐? 덧셈 있고 요거, 요거 항 하나, 사 엑스 하나, 요 삼 하나죠. 상수항 뭡니까? 요 삼입니다. 삼. 상수항은 삼. 아, 플러스 삼인데 뭐 플러스 보통 생략하니까 삼으로 하면 되겠죠. 되겠나요? 자, 그 다음에 문자를 포함한 항에서 문자 앞에 곱해진 수 우리 이미 했습니다. 계수라고 했죠. 계수. 그죠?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어, 글씨 잘 써야 되는데, 그죠? 계수입니다. 계수. 계수라고 해요. 계수. 문자를 포함한 항에서 문자 앞에 곱해진 수. 그럼 예를 들어서 칠 엑스에선 요거 x의 계수는 칠, y에서는 삼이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 뭐 요런 거 한번 해볼까요? 뭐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이 제트 플러스 칠이면 항수는 몇 개냐? 항수. 항수는 하나, 둘, 셋, 넷. 항수 몇 개? 네 개입니다. 네 개. 항수 네 개고요. x의 계수는 사고요. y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 요, 요 앞에를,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가 여러분 앞에서 공부했지만 사실 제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걸 빼기를 이렇게 안 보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y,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 삼 곱하기 y 이렇게 보는 거죠.
납득되십니까? 예, 이 곱하기 z고 플러스 칠로 보는 거죠. 되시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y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이걸 통째로 본다는 거 조심하셔야 돼. 삼이 아닙니다. 마이너스까지 같이 봐요. 그러니까 이거 전체를 하나 항으로 봅니다. 이거 하나 전체 하나. 요거 항 하나, 요거 항 하나, 얘 항 하나, 얘 항 하나. 그죠? z의 계수는 이, 상수항은 칠, 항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항이 네 개인 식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항이라는 거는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 오늘 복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가능하면 많이 이것저것 풀어볼 텐데 항, 식, 상수항 구분하는 방법 아셔야겠습니다. 그럼 다항식은 항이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 그죠? 항의 합으로, 그러니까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이 바로 다항식입니다. 그죠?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다항식 항이 많다는 건데 다항식하고 단항식 구분되는 건 아니고요. 다항식 안에 단항식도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도 다항식으로 본다. 항이 많다는 건데 뭐 하나짜리 있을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다항식 중 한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을 우리가 뭐라 한다? 특별히 자, 단항식입니다. 단항식. 자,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좀 해봐야겠죠. 오른쪽 문제 잠깐 해보실까요? 잠깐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해보셨죠? 다항식, 다항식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에서 다음을 구하라. 항이 뭐냐? 항 그러면 이러면 항, 항이 뭐였더라? 이러시면 되는데 이러셔야 되죠. <laughs> 처음이니까. 그죠? 항, 항 뭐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항, 항이 뭐더라? 항이 뭐죠? 숫자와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거. 그지? 그럼 이것도 항이 하나야. 항 하나, 이것도 항이 하나, 이것도 항이 하나니까 항을 쓰라 그러면 요거 세 개를 다 쓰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어, 아시겠죠? 항 쓰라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이엑스의 제곱도 쓰고 마이너스 x도 쓰고 마이너스 육도 쓰면 되는 겁니다. 납득하셨습니까? 예. 상수항은 뭐다? 항 중에서 문자 없이 숫자로만 된 거. 문자 없이 숫자로만 된 거 요거네요. 마이너스 육은 뭐로만 돼 있어? 숫자로만 돼 있죠. 상수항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수. 계수는 뭐였냐면 문자 앞에 숫자죠. x의 제곱의 계수, x제곱, x제곱 여기입니다. x, x제곱의 x제곱, x 두 번 곱한 문자의 계수는 뭐야? 이죠. 이. 이로 하면 되겠죠. 이. 그 다음 x의 계수입니다. x. x 여기 있네요. 예. 마이너스, 아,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요거네, 요거. 요거니까 앞에 계수는 요거 부호도 다 포함해야 돼. 이 앞에 곱해진 거, x 앞에 곱해진 거 이거 다 봅니다. 항은 여기서 끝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이걸 항이라 그래버리면 마이너스가 뭐가 됩니까? 이상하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항이라는 건 곱, 곱으로 이루어진 거니까 이거 항 하나, 이것도 항 하나 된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한 거죠. 요 앞에 일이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 됐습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하나 몇 개 더 해볼까요?
한 두 개만 더 해볼까요? 사 엑스의 삼승 마이너스 칠 와이 플러스 오하고 사 엑스와이, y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읽고 있어요. 요거 하나, 요거 둘, 요거 셋입니다. 그지? 요거 하나, 요거 둘, 요거 셋, 요거 넷입니다. 그죠? 첫 번째 묻는 질문은 바로 항수, 항수가 몇 개냐? 항수란 말은 개수가, 항의 개수가 몇 개냐는 거죠. 하나, 둘, 셋. 그죠? 얘는 하나, 둘, 셋입니다. 얘는 하나, 둘, 셋, 넷이죠. 그래서 앞에 거 항수는 몇 개? 세 개. 이 항수는 네 개입니다. 항을 한번 써볼까요? 뭐 있습니까? 사 엑스의 상승과 마이너스 칠 와이, 오가 바로 항이 되겠고요. 사실은 플러스 오인데 이제 플러스 생략한 겁니다. 항 네 개가 뭐 있냐면 사 엑스와이, 그 다음에 y, 그 다음 마이너스 x 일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상수항이 뭐 있나요? 상수항. 상수항 문자 없이 숫자로만 된 거 여기 있네요. 플러스 오. 여기 있습니다. 일. 그죠? 그래서 상수항은 얘는 오고요. 얘는 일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거 해보죠. x의 계수, 그 다음에 y의 계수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x의 삼승의 계수, 엑스와이의 계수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x 계수하면 여러분이 x 이거요 하면 안 됩니다. x라는 건 그러니까 여러분 계수 붙일 때는 이 모양의 계수야. x가 아니잖아. x 삼승이니까 없는, 여기 없어요. 그럼 없는 게 뭐야? 영인 거죠. 없는, 영, 영. 영 곱하니까 없겠죠. 여기도 x 계수하면 어, 이거 x, x니까 이것도 되나? 계수 숫자니까 사인가? 아니, 이건 아닙니다. x가 아니고 엑스와이잖아. 그러니까 엑스와이 계수로 대답, 대답을 해야지. x 계수하면 얘만 봐야 돼. 여기 마이너스 일. 아시겠습니까? 이거 x 아닙니다. 문자가 다르잖아. x 곱하기 y지 x가 아니거든. x의 계수라면 여러분 x랑 똑같은 거, x의 제곱은 x의 제곱 똑같은 거를 골라야 되는 겁니다. 문자 종류가요. 종차수가 문자 곱해진 게. 그러면, 그러면 x의 계수 여기는 x 없어요. 뭐 없으니까 뭐 영이라고 하면 되겠죠. 없다 하면 되겠고, 영 없다 또는 영을 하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x 계수가 마이너스 일, y 계수 요거 마이너스 칠이죠. 요 y 계수 일입니다. x 함수 계수 여기 사고 여기는 없죠. 엑스와이 계수 없고 여기도 여기는 사가 되겠죠. 됩니까? x 함수 계수 이거 사고요. 그죠? y의 계수는 요거 y 앞에니까 마이너스 칠 그대로 포함해서 요거는 일 생략된 거죠. 일 써주셔야 되고 조심하셔야죠. x 함수 계수 이건 사고요. 여기는 뭐 x 함수 자체가 없죠. 영 하면 되고 엑스와이 계수 여기 엑스와이, 엑스와이 곱한 자체가 없습니다. 없고요. 엑스와이 계수는 얼마? 사. 이렇게 구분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납득되셨습니까?